이거는 하루에 5번 정도 받는 질문이라서 이번 영상으로 퉁쳐서 한 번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조합에 관련된 내용인데 상대하는 속성에 맞춰서 무기를 바꾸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런 뻔한 내용 말하려고 제가 영상 찍는 건 아니겠죠. 설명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무기 조합을 고민하기 전에 무기의 시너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이 마도서를 살펴보면은 제가 왜 맨날 마도서 1돌파 1돌파 얘기를 하냐면 1돌파 효과에 보시면은 받는 약점 피해량이 24% 증가하는 디버프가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마도서를 1돌파를 하신 분들이라면 마도서 플러스 약점 속성 무기를 끼고 가서 마도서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약점 속성 무기 스킬을 딱 쓰시면은 24%의 추가 피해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도서는 마도서 플러스 약점 속성 무기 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도전 과제를 깨시면 1돌파까지 공짜로 할 수 있는 이 낫이라는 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체력이 70% 이하면 어둠의 경계 효과가 적용이 되어서 치명타 확률이 25% 증가하는데 여러분들이 낫을 그냥 장착만 해놔도 발동이 되는 효과라서 체력 70% 이하만 유지를 하시면 상시 치확 25% 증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정수수확 스킬을 사용했을 때 스킬 피해량이 100% 증가하게 되는데 이 정수수확이 무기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낫으로 평타를 치는 게 아니라 시작하자마자 냅다 정수수확 갈겨서 스킬 피해량 100% 증가 받으면서 때린 다음에 적당히 맞으면서 체력 70% 이하로 떨구고 다음 스킬을 쓸 때는 치확 25%에다가 스킬 피해량 100% 효과를 받고 스킬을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낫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굳이 약점 속성이 아니더라도 역속성을 맞지만 않는다면 체력 70% 이하로 떨구고 치확 25% 증가 효과 받으면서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 킬돌프인데 킬돌프도 마찬가지로 효과가 막 이것저것 달려있는데 요약해서 설명을 하면은 코어 공격을 반드시 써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심판의 시간을 빵 쓰고 끝이 아니라 이 뒤에 있는 코어 공격까지 다 때려줘야 킬돌프의 효과를 극대화한 겁니다. 제가 킬돌프도 최소 1돌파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킬돌프 스킬을 쓰고 3초 안에 적을 브레이크를 시키면 적의 받는 피해량이 8% 증가하게 되는데 이게 지속시간이 무한이에요.
이것 때문에 최소 1돌파까지는 추천드리는 거고, 결론적으로 브레이크가 필요한 어떤 던전이든 킬돌프를 채용하면은 좋다는 얘기죠. 왜냐? 킬돌프에는 코어 공격에도 브레이크, 스킬 공격에도 브레이크가 달려있고, 브레이크를 시키면 받는 피해량이 8% 증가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있는 던전이라면 킬돌프를 조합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 무기는 월영인데 암속성 무기의 핵심 파츠죠. 왜냐면 스킬의 막타를 적중을 시켰을 때 받는 피해량 10% 증가에 받는 암속성 피해량이 10% 증가합니다. 근데 이게 지속시간이 3초라서 짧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월영에는 3초간 시간을 느리게 만드는 효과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월영의 스킬을 먼저 써서 시간 느리게 만들고 바피증 묻힌 다음에 다음 무기의 스킬을 쓰면은 최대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1돌파를 하게 되면은 3중첩까지 가능하게 되고, 만월이 3중첩이라는 건 월식도 3중첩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받는 피해량 45% 증가에 받는 암속성 피해량이 45% 증가하기 때문에 당연히 무기의 조합은 암속성 무기인 낫, 요도와 함께 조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 중에 그냥 돌파를 높으신 거 쓰면 되는데 낫 1돌, 요도 1돌이라고 치면은 낫이 더 셉니다. 결론적으로 월영은 월영 플러스 암속성 무기를 조합해야 되고, 반드시 월영의 스킬을 먼저 쓰고 다음 무기의 스킬을 써야 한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요도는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 많이 모르시는데 대시 사용 후 연계하여 매화 비연 스킬 사용 시 만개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그냥 냅다 요도 스킬 따다닥 박는 게 아니라 반드시 대시를 한 다음에 스킬을 써야 된다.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뭐 나머지는 딱히 시너지가 없기 때문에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 마도서 플러스 약점 속성 무기 조합 1개, 월영 플러스 암속성 무기 조합, 브레이크가 필요한 것이라면 킬돌프 플러스 약점 속성 무기, 내가 체력이 70% 이하로 떨어질 것 같으면 낫 플러스 약점 속성 무기를 껴라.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참고로 이 모든 조합은 역속성을 맞지 않는다는 조건입니다. 얘기하고 보니까 무기 조합이라기보다는 살짝 무기 설명회 같은 느낌인데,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